안녕하세요. 어차피 혼자의 독고정순 역을 맡은 조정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사건이 생깁니다. 엄마의 죽음인데요. 그 죽음으로 인해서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그 여정을 계속해 나가는 인물입니다. 어, 이천십삼 년도 어차피 혼자 리딩 공연을 함께 했었는데요. 그때부터 아, 이 작품이 공연화되길 굉장히 기다렸었습니다. 네, 공연화된다는 소식을 듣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도 기쁘고요. 지금은 이렇게 열어보지 않은 선물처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음, 굉장히 우리 일상, 내 주위에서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을 이렇게 소재 삼아서 작품화시킨 그 창작진 분들께 굉장히 어, 놀랍다. 그리고 참 좋은 작품이다. 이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. 보시는 분들마다 어, 각자의 또 느껴지는 바가 다 다르실 수 있는 굉장히 열려있는 작품이란 생각이 들어요. 저 개인적으로는 작품 보면서 거울 같다고 해야 하나? 네, 제 자신을 비춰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음, 새롭게 함께하게 될 배우들과의 호흡도 굉장히 기대되고 어, 추민주 연출님 그리고 민찬홍 작곡가님을 다시 어, 어차피 혼자라는 작품으로 만나게 돼서 저는 굉장히 좋고요. 어, 잘 지내고 계시죠? 어, 건강하시고요. 이게 저희 극장에서 만나기를 기다리겠습니다.